혹시 손발 저림 때문에 밤에 깨거나 걷는 게 불편하셨나요? 이 반찬 습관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좋은 건강 정보 제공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이어갈게요. 문제는 평소 잘 먹는 멸치볶음이나 조림류 반찬일 수 있습니다. 이런 반찬에는 나트륨이 과도하게 들어가고 칼륨과 마그네슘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혈관이 수축되고 신경 자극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손발 저림, 저린 통증이 반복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정답은 검은깨, 들기름, 두부무침입니다. 검은깨는 신경전달물질 형성을 도와주고 들기름은 항산화 작용, 두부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신경과 혈관을 동시에 보호해줍니다. 하루 한 접시 이 반찬만 바꿔도 손끝 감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잠들기 전 이것만 챙기면 혈압이 아침까지 안정되는 이유 알려드릴게요. 못 챙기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시고 알찬 정보 놓치지 마세요.